안녕하세요, 영준입니다. 오늘은 얼굴을 보이게 찍을 건데요. 오늘 영상에서 나이트메어 샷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 먼저 이걸 여기로 합니다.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저한텐 이게 보이거든요. 근데 화면한테 안 보일 겁니다. 여러분한테 안 보일 거예요. 이제 이렇게 먼저 이, 여기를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잡, 잡아요. 이렇게 잡아요. 자, 잡고 이 롱기누스, 롱기누스, 나이, 이 로스트 롱기누스, 롱기누스, 롱기누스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잠깐만 엄마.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쓰리, 투, 쓰리, 투, 원, 고 하면 됩니다. 자, 롱기누스. 왜냐면 나이트메어 샷을 하면 좋은 게,
아이고, 많이 했네.
이 나이트메어 샷을 하면 좋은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이트메어 샷을 하면 그 충격이 셉니다. 여기에 여기 롱기누스가 있죠? 롱기누스, 롱기누스가 여기 이렇게 오면서 올 겁, 잘 안 보여요.
옷 갈아입자.
여기 이게 여기 좀 방향이 셉니다. 원래 롱기누스 이렇게 와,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판이면 이 롱기누스 여기 타 이렇게 갑니다. 세게 이렇게 가는데요. 근데 만약에 나이트메어 샷을 한다면 여기 먼저 처음에 중앙으로 섰다가 다시 갔다가 다시 주, 중앙에 섰다가 부딪히면 다시 엄청나게 세게 돌립니다. 그래서 다시 부딪히면 중앙에 옵니다. 자, 진짜 해보겠습니다. 자, 네, 이게 메탈볼이 이 용이 움직이는 움직이는데 고프로가 잘 안 됩니다. 이렇게 좌회전으로 잘 좌회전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좌회전으로 갑니다. 좌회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좌회전으로 가왔습니다. 좌회전으로 가는데 드레인파브닐이라고 쳐보세요. 드레인파브닐 오랜만에 보죠. 드레인파브닐 손으로 돌리는 영상 다시 보여주겠습니다.
손으로 돌리는 영상 드레이파브닐. 자, 그래서 음, 이게 나이트메어 샷이 좋은 걸 알았습니다. 저도 그래서 저는 저번에 저 친구가 나옴 또 이 비스트 베이모스도 적었습니다. 이 비스트 베이모스는 아주 강력한 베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나이트메어 샷을 했는데요. 재밌었나요? 지금 화면이 이 롱기누스 거꾸로 보이죠? 사실 여기가 이쪽, 이쪽이 보이는데 저한테는 좋게 보이거든요. 근데 거울로 비칠 땐 이렇게 됩니다. 진짜. 나이트메어 샷은 저랑 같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놓고 삼, 이, 일, 고, 샷! 여기 이렇게 있는 것을 좀 참고 이걸 옆으로 손이 이렇게 여기 좀 나오고 이렇게 중심을 잡고 샷 하는 겁니다. 롱기누스 진짜 셉니다. 자, 근데 또 보여줄 게 있습니다. 그 강산의 레이스샷도 알려줄게요. 좀 어려운 건데 발키리가 여기 있죠? 자, 먼저 어, 베이판이 있습니다. 베, 베이판이 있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저 여기 있었죠? 베, 여기 베이판에 여기가 베이판입니다. 제가 여기 베이판에 여기 베이를 놨습니다. 거기서 두 칸 더 떨어진 높이를 두 칸 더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두 칸 떨어진 다음 삼, 이, 일, 고 됩니다. 이렇게 그냥 길이가 잘 안 보입니다. 이거 엄청나게 빨리 가고 빨리 가고 있습니다. 레이스샷은 근데 저 빨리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레이스샷을 제가 한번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처음에 할 땐 좀 어려웁니다. 처음에 이렇게 빠르게 할 땐 좀 어려우니까 천천히 해야 돼요. 지금 잘 안 보입니다. 잠깐. 이렇게 거꾸로 보입니다. 이 나이트메어 샷과 발키리의 레이스 샷이랑 붙으면 누가 이길까요? 다음 영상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트메어 샷과 레이스 샷이 어떤 결과가 나오나 알려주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